역사와 현대의 아름다운 조화 세계 삼 대 도시, 신사의 나라 영국의 수도 런던. 여행하기 좋은 호텔 탑쓰리를 소개해드릴게요. 매일 저녁 호텔 추천을 받아보고 싶으시면 구독 눌러주세요. 클래식한 외관, 잘 관리된 쾌적한 객실, 유럽 호텔에서 보기 어려운 에어컨도 설치되어 더욱 쾌적하게 숙박할 수 있는 곳. 패딩턴 지역에 위치, 패딩턴 역 옆에 있어 이동이 편리하며 하이드 파크와도 인접해 여유도 만끽하기 좋은 위치로 추천. 패딩턴 지역에 위치, 패딩턴 역 옆에 있어 이동이 편리하며 하이드 파크와도 인접해 여유도 만끽하기 좋은 위치. 클래식한 영국식 건물 외관, 현대적으로 리모델링된 실내, 인근 호텔에 비해 저렴한 가격대로 추천. 하이드파크 옆에 위치한 삼성급 호텔, 근처에 지하철역, 버스 정류장이 많아 이동하기도 편리. 클래식하고 우아한 인테리어가 인상적이며 아담한 객실이지만 아늑하고 편안한 분위기로 인기 많은 삼성급 호텔. 최저가 링크는 본문 더보기에 있습니다.